아, 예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도 어제랑 뭐 시드가 거의 변함이 없어요. 예, 비케가 하루 종일 횡보했기 때문에, 어, 어제 비케 갑자기 이제 오백 달러 이상 갔을 때 제가, 어, 어제 일단 레버리지도 다섯 배로 바꿨고, 예, 어, 오백 달러 갔을 때 추가 수익금도 제가 이제 롱을 쳐서 지금 삼천삼백이십일 달러 다섯 배 롱 상태고, 비케 좀 보겠습니다. 제가 비케를, 어, 이 매물대를 제가 좀 무시를 했어요. 이게, 어, 매물이 상당합니다. 시체가 엄청난가 봐요. 이쪽 왼쪽에 지금 여기 시체가 정말 엄청나서, 음, 좀 쉽게 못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조금 기회비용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상승 추세가 살아있고, 어, 매집한, 어, 물량이 있기 때문에, 어, 이거를 소화시켜야지 이제, 어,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라서 좀 끝까지 들고 가서 결국엔 수익으로 한번, 큰 수익으로 한번 좀 나와보고 싶거든요. 그래서 비케 오늘 좀 주요 포인트는 여섯 시간 봉이에요. 예, 지금 여섯 시간 봉을 보시면은, 어, 여기서 지금 이 삼월 삼일 뭐 이, 이때쯤에 이제 엄청난 여기에 시체들이 쌓였어요. 여기서 이제 추격 매수한 사람들이 막 물렸잖아요. 근데 그 물량들을 이제 이렇게 여섯 시간 봉 하나, 둘, 셋, 세 개 파동으로 이렇게 소화하고 있는 과정으로 보여드리고, 이거를 이제, 어, 분봉상으로 보게 되면은, 음, 지금 계속 물량을 뺏고 있거든요. 지금 얘네들이. 그러니까 개미 물량, 그러니까 그 저 시체들을 이제 좀 처리하면서 물량을 뺏고 있어요. 개미 물량을. 그래서 이렇게 쉽게 못 가는 것이고, 어, 제가 볼 때는 빠르면 오늘, 야, 늦으면 내일에는, 어, 적어도, 어, 큰 상승이 한번 나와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그리고 있는 시나리오는 여기서 이제 큰 상승이 한번 나와주고 조정받다가 또 한 번 더 쏘는, 예, 그런 그림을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여-, 이 자리에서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, 음, 이 자리에서 만약에 하락을 하게 되면은 아직까지는 그 하락을 할 만한 유의미한 거래량은 보이지가 않는데, 어, 이 작게는 뭐 사백칠십이 달러, 그러니까 많게는 사백사십육 달러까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한 번에 이렇게 말아 올리는 그 양봉으로 이렇게 좀 올려줄 수도 있, 있거든요. 근데 그럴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이고, 왜냐면 어 그러려면은 지금부터 미리 조금 그 어 음봉 거래량이 보이면서 어 전조 증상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모습은 보이지가 않아요, 아직은. 그래서 오늘 아니면 내일에는 어 좀 큰 상승이 나오는 게 맞지 않나, 예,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만약에 비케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 아마 좀 답답하실 거예요. 지금 무빙이 진짜 너무 지저분해서 지금 이, 이 사백칠십 달러부터 이 오백 달러 사이를 지금 몇 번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어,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건데, 아, 정말 저도 조금 답답하고 어, 힘들지만 어, 잘 홀딩해서 결국에는 어, 큰 수익으로 한번 한 파동 더 먹을 수 있게끔 한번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, 저는. 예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예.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